자, 오윤혜 씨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오윤혜입니다.
예.
그린데이님이 오윤혜 본업이 뭔가요? 라고 했는데 제 본업은 네.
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명한 가수셨습니다.
<laughs> 아, 유명한 실력파 가수라고 <laughs>
아, 가수입니다. 예. 아, 실력파, 아, 죄송합니다. 실력파이고, 유명하신, 예.
네. 아, 과거에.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 한때, 제가 부연 설명드리면 제2의 거미로 불렸던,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본업 개그맨이고요. 아니고요. 자, 피드백 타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345님께서 왜 돌아왔는지 궁금하죠? 제가 추측해 볼게요. 이 정성호 정호성 전 청와대 비서관 대통령실 컴백을 두고 네, 흥분했습니다.
정호성, 예. 예. 가수에게 약간 흥분하셨군요.
네.
<laughs> 예.
<laughs> 그때처럼 충성이 입증이 됐으니 또 충성하라 아닐까요?
예.
저도 정호성 전 이분 컴백 뉴스가 엄청 충격적으로 들렸거든요.
예. 예. 뭐 많이들 그러셨죠, 오늘.
와, 근데 이해가 아직도 납득이 안 됩니다.
예. 예.
9941님께서 그 자리 준 분도 준다고 들어오는 분도 진짜 답답합니다.
예.
답답하다는 말보다는 조금 더 강력한 표현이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더 강력한 표현을 쓰시려고 비속어 쓰시는 분들은 여기 소개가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비속어를 안 쓰셔야 그리고 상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해피님께서 유급한 올해 1학년 3,000명, 내년 신입생 4,500명이 같이 수업을 제대로 받으려면 의대 증원 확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의대도 오전반, 오후반으로 나눠야 하는 걸까요?
근데요, 이게 이래가지고라도 할 수 있으면 하죠.
어머나.
근데 오전반, 오후, 이게 교수님들도 또 이 인원이 교수님 하루 종일 가르칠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또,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의대를 한다는. 근데 기자, 이게 안 될 것 같은데요. 오전반, 오후반으로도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걱정인 거죠. 도저히 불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제 어떤 의사인 친구들이 얘기는.
의료인들의 실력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의사들의 실력이 좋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굉장히 좀 위험해 보입니다. 의사들의 실력이 혹시나 확 낮춰질까 봐.
아니, 뭐, 실력이 낮아서라도 교육을 할 수 있을까가 문제가 아니고 교육이 7천 몇백 명은 불가능하다는 거 아니에요?
아예.
예.
네. 손호선님, 저는 간호사입니다.
큰일입니다. 예.
간호법 제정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다뤄주세요. 저희들도 의사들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그러실 거예요.
맞아요.
예.
의료 파업 때문에 또 간호사분들이 가장 또 많이 고생하시잖아요.
정말 가장 많이 고생하시죠.
코로나 시국에도 가장 많이 고생하셨던 분들이 사실 또 간호사분들 아닙니까?
예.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어떤 의정 갈등 상황을 굉장히 걱정하지만 언론을 비롯해서 많은 국민들은 의사들 편은 아니에요, 절대. 그러나 이 지경이 되도록 그 어떤 앞뒤 없이 던지고 정책적으로 섣불리 정책을 내던져서 이 엉망이 된 이 결과를 지금 비판하는 것이지 의사분들이 무조건 난 하나도 안 해라는 어떤 태도 자체를 국민들이 박수치는 건 아닐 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분들 고생이 엄청 많다는 거 저희들은 잘 알고 있죠.
간호법 제정, 이것도 우리가 꼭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묵묵히님께서 순표 형님 옷 좀 갈아입혀주세요. <laughs> 이거 솔직히 흰 와이셔츠 몇 개 갖고 계십니까?
7개 있습니다. 예. 아, 7개 넘게 있습니다.
매일, 아, 네.
근데 이게 사연이 있습니다. 하여튼.
아, 그래요?
아니, 뭐 다른 사연은 아니고, 아, 제가 아니, 제가 옷을 잘 원래 못 입어서 제 아내가 어떤 제가 나올 때는 항상 제가 뭘 입고 나오면 갈아입고 나가라고 항상 그래서 소소한 다툼이 있어서.
혹시 아내분이 너무 좋아하는 그건 아니. 아. <laughs> 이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 이거 우리가 지지해줘야 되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서 어떤 타협점을 찾았다 할까요?
네.
뭐 회사 갈 때 그냥 이걸로 통일하자.
네. 아.
그리고 휴일날 놀러 나갈 때는 당신이 입으라는 걸 내 입을 텐데, 예, 그렇게 된 겁니다.
오, 그렇군요. 네, 여러분.
예. 그래서 뭐 제가 어떤 뭐 심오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귀찮아서 그렇습니다.
가정의 평화. 네. 어쨌든 아내분의 그 의견은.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제가 귀찮아서 그런 거죠. 자꾸 갈아입고 나가라 그러니까.
아.
그래서 제가 맨날 미리 골라주든지 <laughs> 왜 나가서 다 입고 나갈라 그러면 갈아입으라 그러냐가 시작이어서 이렇게 굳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아, 잘 어울리십니다. 자.
조만간 갈아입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뉴스 시작해봅니다.
예.
얼마 전 크게 논란이 됐던 KC 미인증 제품 직구 금지 논란 기억하시죠?
예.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가 자신의 SNS에 최근 공정거래위원회의 PB 규제 움직임은 시대착오적인 정책적 판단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번엔 PB 상품 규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유통업체 자체 브랜드, 노브랜드라든지 쿠팡에서 하고 있는 그런 자체 브랜드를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마케팅 비용 등을 절감해서 소비자 가격이 20~30%가 저렴합니다.
예, 싸죠. 예, 저도 많이 쓰고요. 예.
네. 그런데 쿠팡이 자사의 PB 상품을 알고리즘 조작을 통해 검색 상단에 노출했다는 의혹으로 공정거래위원회가 최근 2년 넘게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공정위 조사가 지금 얼마나 물가가 높습니까? 이런 고물가 시대에 PB 제품 규제로까지 이어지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 커지고 있습니다.
예. 어떠세요? PB 많이 쓰시죠?
저는 처음에는 약간 선입견이 있었어요.
예.
가격의 차이가 많이 나니까 혹시 조금 별로지 않을까?
예, 예. 예.
라고 했는데 몇 번 써보니까 또 합리적인 소비다라는 생각을.
예. 똑같아요. 아니, 모르겠습니다. 저는 근데 품질 똑같던데요, 제가 보면.
네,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해가지고 정말 장바구니 물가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양쪽 측면이 있는데 뭐냐면 저도 잘 이 유통 과정을 정확히 모르는데 이렇게 지금 저도 표면적인 논리만 들으면 양쪽 다 이해가 돼요. 뭐냐면 이 엄청난 어떤 이 온라인 판매 회사들이 자기 제품만 위로 올리고 인위적으로 그러면 거기 판매하는 다른 분들은 손해를 보는 게 아닐까 이런 우려가 분명히 있죠.
네. 네.
인위적으로. 그것도 예를 들어서 인기가 있어서 위로 올리면 괜찮은데 무조건 어떤 자기 PB 제품만 위로 올리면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은 또 뭐라고 주장하냐면 아니 오프라인 매장 가도 잘 팔리고 전략적으로 해서 자기가 세팅하는 거지 그게 왜 정부가 이래라 저래라 하냐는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네. 네.
그러면 양쪽 측면이 있는데 제가 겁나는 거는 이 정부가 하도 뭐 섣불리 했다가 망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번에도 PB 이 어떤 문제를 바로잡는다고 PB 없어질까 봐 지레 걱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아, 그렇군요.
뭐 예.
이게 안승호 숭실대학교 교수님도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 규제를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다. 고객에게 잘 보이는 곳에 PB 상품을 진열하면 마케팅 비용이 줄어드는데 이를 금지하면 또 고물가를 억제하는 PB 상품의 역할이 줄어들게 된다.
그러니까 이런 것으로 어떤 정책을 아주 미세 조정을 해가지고 소비자들도 이익을 보고 또 다른 어떤 제품 판매업자, 그러니까 뭐 어떤 쿠팡이나 거대 커머스 회사가 아닌 제품업자들도 좀 덜 손해를 보고 이렇게 미세 조정을 해야 되는데 여태 우리 많이 봤잖아요.
네.
뭘 하면 그냥 콱 건드려가지고 <laughs>
네, PB 문제야. <laughs> 사라져. 이러면. 예, 예.
그럴까 봐요. 왜 며칠 전에 경험했잖아요.
아, 그럼요.
바로. 예.
그런 우려를 좋겠다.
그래서 그런 일은 이번엔 절대 없으셨으면 한다는 정말 국민적 바람을 전달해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윤 대통령을 향해 혹시 대통령께서 이 사안을 모르셨다면 제대로 보고 받으시고 물가 관리에 허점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대통령이 보고 받지 못했다 이런 말은 할 수 없겠죠. 이준석 님이 이렇게 또 SNS로 거의 얘기했으니까 보고 들어가지 않을까요?
뭐 SNS
대표가.
이준석 대표의 SNS를 대통령이 뭐 꼭 보란 법은 없죠.
그래도 비서실에서 보고가 들어가지 않을까요?
<laughs>
네.
농담입니다.
아, 네.
예.
<laughs> 농담은 재밌어야 하는데.
<laughs>
<laughs> 앵커님. 아, 죄송합니다. 네. 청취율 1위인데.
섭섭합니다.
네, 사과드립니다.
<laughs>
자, 해당 논란이 커지자 공정위는 쿠팡의 불공정 행위 의혹에 관한 특정 사건일 뿐 모든 PB 상품에 대한 규제 아니다. 물가 부담을 가중시키는 결과로도 이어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 논란 어떻게 정리될지 저희가 지켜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제발 좀 섣부르지 않게 이번에는 예, 미세 조정해가면서 정책적 결과를 이쪽 이쪽을 다 살펴가면서 좀 제대로 된 어떤 정책을 내놓으셨으면 합니다.
네.
정말.
네.
예.
자, 그리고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뒤 도주한 혐의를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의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논란이 일었을 땐 입에 술잔을 대는데 술은 안 마셨다라고 주장을 하다가 지금 사건 발생 10일 만에 음주 인정했고요. 오늘 낮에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진행해 구속 여부가 곧 결정된다고 합니다.
예, 구속 여부 아직 결정 안 됐나 보죠. 혹시 저 결정됐으면 예, 아직 결정 안 됐답니다.
약간 대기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김호중 씨는 사고 직후에 소속사의 매니저급 직원에게 수차례 전화해서 본인 대신 허위로 자수를 종용한 사실도 드러났는데 이 영장 실질심사 부장판사는 이 부분을 질책했다고 합니다. 모두 같은 사람인데 힘없는 사회 초년생 막내 매니저는 처벌받아도 되는 것이냐.
이건 정말 못된 짓이죠. 예.
네.
그러니까 음주운전 자체도 용납할 수 없지만 그거를 어떤 막내 매니저한테 이걸 떠넘길라 그런 건 정말 못된 짓이죠.
막내 매니저에게.
예.
맞습니다. 그런데다가 그 논란 이후에도 사실 공연을 계속 또 콘서트를 또 했잖아요.
예.
자, 김호중 씨 팬들과 국민께 송구하다, 수사 잘 협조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아이폰 세대 제출 거부했고 경찰에 압수된 이후에도 이 비밀번호 또 밝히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예. 비밀번호 하면 뭐 떠오르시는 게 있어서 웃으시는 거죠, 지금?
이 검찰 수사 방해의 아주 나쁜 예시를 한동훈 전 장관님이 알려준 것 같아요. 비번 안 불면 된다. 이런 마인드.
근데 일반인들이 그렇게 이게 모르겠는데 보호를 받으려면 아마 아이폰 비밀번호 좀 길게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한동훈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우리가 경찰이나 검찰에 가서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하면 안 알려줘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건 법을 알아야 그렇겠죠. 그리고 또 워낙 비밀번호가 짧아가지고 우리 일반인 거는 금방 풀 거예요.
어머나. 맞아요.
모르긴 몰라도. 근데
너무 길면 저도 제 거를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23자리 막 4자리 이러면 어떻게 자기 걸 기억하겠습니까? 어디 적어놔야죠. 그 적어놓은 걸 또 어디다 적어놨는지 적어놔야 되고 저는 <laughs>
네. 그런데 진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너무 나쁜 예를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아이폰은 또 비밀번호 풀기가 어려운데 수사가 잘 진행될지도 구속을 예측하시나요?
그렇다고 합니다. 예.
네.
김호중 씨요. 뭐 모르죠. 그야 뭐 판사들이 하실 일이고. 근데
네.
글쎄요. 하여튼 못된 짓을 예.
사회적으로는 예, 비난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3부에서는 씬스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프타임 여기까지 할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오윤혜 씨.
감사합니다.